없어요.
한 번 거절도 안 하시고 다 수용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.
어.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공장한테 욕먹는 건 내가 하면 되니까, 불만 듣는 건 내가 들으면 되니까. 아, 이렇게 괜찮네요.
저 이거 딱 처음 보는 순간 고, 고민 없이 이걸 해야 되겠다.
한, 한, 한 백만 원 정도 들었나요? 관부가세까지 해서 백?
국내에서 저, 국내 정품 수입으로 하면 구십만 원대일 거고요.
네.
저 직구에서 칠십만 원대에 샀거든요.
음, 관부가세 포함해서요?
관부가세 포함하면 거의 한 팔십 가까이 될 거예요. 팔십 들락 말락 그랬던, 지금 자세히 기억이 안 나요.
어,
너무 여러 가지 사가지고 얘랑 다른 수전이랑 다.
개별 구입하면 설치가 문제겠네.
예, 예, 그쵸. 그게 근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.
사십만 원이에요.
네.
있어요.
인터넷 블로그에 이제 개인으로 이제 다 출장 다니시는 분들이 이거 시공사례 몇 개 있더라고요.
네. 네네, 그분들이 해주시더라고요. 음. 오 년 전에 목동에, 아니 벌써 한 팔 년 됐구나. 목동에서 갑자기 그로헤라는 걸 갖고 와가지고.